보소서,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.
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이름이나 복음을 위해 집이나 부모나 형제나 아내 혹은 자녀를 버린 사람은 현세의 몇 배를 받고 내세에는 영생을 상속받으리라. 그러나 처음인 자가 마지막이 되고 마지막이 처음이 될 자가 많으니라. 천국은 마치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품꾼을 고용하기 위해 아침 일찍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라. 그가 하루 1데나리온씩 주기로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3시쯤 나가보니 시장에 놀면서 서 있는 다른 이들을 발견하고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. 내가 너희에게 무엇이든 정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니라. 6시와 9시쯤에 또 나가서 그렇게 했으며 또 11시쯤에 나가 놀면서 서 있는 이들을 보고는 이르되 너희는 어찌 온종일 여기 놀고 서 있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어 그러나이다 하는지라. 그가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. 무엇이든 정당한 것을 너희가 받으리라. 저녁이 되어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에 온 자부터 시작해서 처음에 온 자까지 품삯을 주라 명하는지라. 11시쯤에 온 이들이 와서 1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오더니 그들이 더 받을 줄 알았으나 똑같이 1데나리온씩 받으매 삯을 받은 후 주인에게 투덜거리며 이르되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 왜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대우하였나이까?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되 친구야, 나는 너에게 잘못하지 않았노라. 네가 나와 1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? 네 것을 갖고 네 길로 가라. 마지막에 온 이들에게도 너에게 준 것과 같이 주리라. 내 것을 갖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법에 어긋나느냐? 내가 선하다는 이유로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? 이렇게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리라.